아, 저 핸드폰 놓고 왔어요.
하시겠습니다. 헌화자께서는 조화를 묘역 앞에 올려주신 후 간단한 예를
각자의 꿈을 안고 이곳 하와이에 오셨습니다. 힘들게 사탕수수 농단방에서 일하시면서도 우리 조국을 잊지 않고 우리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수백만 불을 모으셔서 또 우리 독립을 하시는 독립 투사들에게 또 그런 자금을 전달하셨습니다. 이 하와이는 아시다시피 또 인도 태평양 사령부가 있는 아주 중요한 한미 동맹의 상징입니다. 우리 이러한 선조들의 그런 헌신과 희생으로 우리 한미 동맹의 기초가 마련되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또 우리 단체장분들, 우리 영사님들도 우리 조상들의 이런 어떤 뜻깊은 숭고한 헌신을 잊지 말고 우리의 책임을 인식하면서 앞으로 업무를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총영사관은 우리 한인의 민주평통 그 한인 단체들과 연대해가지고 우리 동포사회가 더욱 화합하고 책임 있는 공동체가 되도록 이렇게 열심히 일해나갈 예정입니다. 저기 앞으로도 하여튼 이러한 숭고한 우리 조상분들의 헌신을 잊지 않도록 이렇게 다짐을 하고, 하여튼 여기 계신 그런 숭고한 희생에 저희 깊이 감사드리며 여기 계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